안녕하세요. 헤데라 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0.86% 하락이 나와주면서 보합 정도 유지는 하고 있는데요. 자, 전일 캔들에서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나 했더니 상승세를 유지를 못하니까 좀 답답하신 우리 홀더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확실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따라와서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확실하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야 우리 홀더분들 마음이 좀 편하실 텐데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분명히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점 구간, 이 320원을 깨지 않는 저점 구간에서 360에서 320원까지는 충분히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60원에서 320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데 지금 요 구간이 바닥권이라는 거예요. 320원을 잘 버텨주면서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미세하게 저점을 지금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추세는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지금 잘 버텨주고 있고 하나 더 봐야 될 게 있어요. 바로 거래량입니다. 자, 반등 나올 때마다 매수 타점 그리고 상승할 때마다 엄청난 매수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데요. 자, 본격적으로 이 매수 거래량이 왜 매수냐? 바로 상승할 때 매수 거래량이 터졌어도 그거만큼 매도가 크게 나왔으면 아, 이거 산 만큼 다 나갔네, 뭐 무슨 의미가 있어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매수보다 매도가 적고 매수보다 여기는 살짝 높지만 지금 앞쪽 매수 다 합치면 퉁 칠 수 있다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 매수하고 난 다음에 매도는 현저하게 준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초입에서 매수가 더 크다. 이만큼 매수하면 매도는 이만큼, 그러면 나머지는 아직 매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다 탈고 나갔으면 하락할 때 이 정도로 매수 거래량이 뒤로 하락할 때 나와줬으면 이거 물량을 다 털 수도 있겠구나라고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아직은 매수 타점이 더 많다라는 거고요. 자, 지금 일봉상 지금 확실하게 눈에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주봉으로 좀 가서 한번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주봉에서 이렇게 보시면 앞에서 상승하고 난 다음에 하락이 쭉 나왔던 옛날 거는 크게 변한 게 없으니까 확실히 늘려서 최근 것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거래량 압도적으로 주봉이니까 한 주 거래량입니다. 이거 한 주에 매수 거래량이 정말 엄청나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매도는 현저하게 줄어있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앞쪽에서 상승 어마어마하게 나왔을 때 폭발적인 매수가 나왔지만 하락 지금 벌써 몇 달째예요? 거진 7개월, 6개월 정도를 하락을 계속했어요. 근데 하락할 때 거래량이 어떻게 됐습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적어도 앞에 이만큼 매수를 한 거 지금 여기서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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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평단 요 가운데라고 쳐도 지금 내려왔을 때 판 흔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요거 꼴랑 50% 먹자고 얘네들 매수했을까요? 세력들이 50%에 만족해요? 그것도 평단이잖아요. 밑에서부터 하고 이거 살 때 여기서도 매수했으니까 사실 평단은 한참 위에요. 그러면 이 평단을 가지고 단순하게 생각을 해도 여기서 요거 먹고 이거 다 팔면 지금 여기서 매도한 건 손해인데요? 거래량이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건 아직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 올라갔죠. 자, 쌍바닥이 여기서 내려간 건 안 좋지만 이제는 바닥 잡는 걸 이 구간에서 300원 라인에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돌파를 못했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거기에 눌림을 잡고 있기 때문에 300원을 마지노선 잡고 큰 추세를 돌려서 올라가는, 300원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횡보해가지고 여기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300원은 엄청난 매물이 쌓여있는 마지노선 깨기 힘든 라인이고, 여기서 올라갔다 반등이 나올지라도 적어도 이 구간에서는 저점이라는 거예요. 매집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이 라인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추세를 돌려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자, 파동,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N자형 파동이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쭉쭉 치고 올리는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렸을 땐 결국에 이유가 있고 지켜주는 자리를 완벽하게 지켜주는 이유가 분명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되고요. 완벽한 타점에서 난 좀 매수하고 싶다. 그리고 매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어떻게든 사고 이미 산 게 있는데 어디서 팔지가 제일 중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자, 일단은 적어도 전고점 요 500원과 600원 라인에 있는 요런 구간에서 한 번씩 돌파 매매가 나와줘야 되는데, 추세가 이번에 돌려서 올라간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돌파 매매가 나올 때 항상 말이 나왔던 구간에서는 어떻게 되냐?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터져줘야 된다. 전고점을 넘어설 때 거래량이 터졌고요. 전고점을 넘어설 때 거래량이 터지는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장대양봉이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도 올라갈 때 전고점을 넘었을 때 장대양봉 나왔으니까 눌렀다 다시 올라갈 때도 500원 구간이나 600원 구간에서 충분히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그런 매수 타점이 나올 거라는 거죠. 자, 이런 타점 계속 보고 계실 수도 없고, 그리고 올라갈 때 이런 눌림목, 이런 자리에서 우리 홀더분들 물량 털어서 딱 매수해가지고 다 털고 상승시키고 다시 한번 눌러서 물량 털이 그리고 매수 다 해가지고 상승시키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제대로 된 타점에서 매수해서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기까지 제가 도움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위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6743-6987 제 번호로 숫자 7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확실한 눌림목 타점 가격 안내와 함께 상승할 때 제대로 된 타점에서 최고가 매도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거래량 설명드리고 지지저항 설명드리면서 주봉에 대한 추세 설명까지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영상에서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설명 받으시고 문자로는 실시간 제가 항상 차트를 보면서 영상을 찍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로서 우리 홀더분들 매매하실 때 일도 바쁘시고 이런 거 놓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애기들도 케어하시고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 확실한 실시간 타점 안내 받으면서 같이 돈 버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